남은 거 두 병만 가져가도 돼요?
대리님 또 전문가시잖아요.
할게요.
아, 이게 나올까요? 이게 나올까요?
어차피 로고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네. 그래서 그냥 S 걸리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할게요.
네.
예뻐요?
잠시만요. 지금 다 틀어져가지고.
아, 죄송해요.
하나, 둘, 셋.
죄송해요. 멈췄다. 놀랬어.
둘, 셋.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해볼게요. 둘, 셋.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대리님, 저 이거 남은 거 두 병만 가져가도 돼요?
네, 끝났으니까 가져가셔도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짜잔. 이건 아까 광고 촬영하고 받아온 깔라만시 RTD 착즙 주스고요. 얘는 어쩌다 옆에 있는 거 득템해온 깔라만시톡스. 저희 기존에 팔던 그 원액 깔라만시라고 합니다. 당리 0%예요. 그럼 이제 저녁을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bird loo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wo, away she flew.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지금 점심시간 이제 곧 시작하는데요. 제가 만들어 온 샐러드 드레싱을 혹시나 샐러드 가져오신 분들 계시면은 드레싱 뿌려 드셔보라고 권유해볼 생각입니다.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촬영해도 괜찮아요?
거절해도 됩니까?
<laughs>
네, 전 모자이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박보검 얼굴로 합성해 주시면.
<laughs> 노력해볼게요.
홍보 왜 빨이야?
혹시 뭐 드세요?
저희 샐러드
샐러드 먹고 있어요.
샐러드요.
사와서.
여름이잖아요. 다이어트 해야 돼.
다 싸우신 거예요?
아, 저희 둘은 사왔고.
아, 저 그럼 혹시 제가 만든 드레싱 드셔볼 의향 있으세요?
무슨 드레싱이에요?
얘가 둘 다 깔라만시 소스 사용한 거고요. 얘는 오리엔탈 드레싱, 얘는 요거트 드레싱이에요.
오, 전 요거트.
한번 요거트 두 개 다 드셔보시면 안 돼요?
나 오리엔탈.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둘 다? <laughs>
대리님은 무슨 드레싱 드실까요?
저는 오리엔탈로 먹을래요.
오, 네.
향이 되게 상큼하네요.
아, 그래요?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어제.
오.
대리님 무슨 드레싱 드릴까요?
저는 일단 오리엔탈을 조금 먹어보고 그 뒤에 요거트도 먹어보겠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시고 솔직한 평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laughs> 솔직한 평을 해주세요.
되게 상큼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거 드셔보세요.
되게 상큼해요.
상큼해요? 진짜로?
상큼하고 되게 건강한 맛?
건강한 맛?
네.
건강한 맛은 별로 안 좋은 뜻 아니에요?
요새 그 대세잖아요. 건강한 맛이.
대리님. 대리님 또 전문가시잖아요.
나?
평가해주세요. 어떠세요?
음.
솔직하게.
음. 오리엔탈만 안 붙으면 되겠는데? <laughs>
<laughs> 맛은 어때요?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리엔탈에서 느껴지는 맛은 전혀 아니고 약간 그냥 오일리한 <laughs> 조금 기름기가 많은데?
기름이 좀 많이 느껴져요? <laughs> 아, 기름이 좀 많다.
응. 근데 향이 되게 좋네요.
아, 그래요?
네, 향이 되게 좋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거 뭐야 조금 기름기만 좀 낮추면은.
대리님, 맛평가 좀 해주세요.
평가요.
네.
일단 처음에 저는 원래 좀 새콤한 걸 좋아해서 처음에 딱 깔라만시 향이 확 퍼지는 게 일단 되게 요즘 여름이잖아요.
솔직하게. 네. 네.
덥잖아요.
네.
되게 상큼해져가지고 기분이 되게 좋은데 아까 이제 수담 대리님 말씀해 주셨는데 약간 기름이 많아가지고 조금 느끼하다.
네.
그래서 이 body만 조금 가볍게 잡히면 밸런스가 꽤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또 먹을 의향이 있다?
개선이 되면?
<laughs> 제가 또 만들어 오면 드실 의향이 있으세요?
네네. 근데 향 자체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요?
깔라만시 향이 생각보다 레몬보다 조금 더 확 퍼지고 향긋한 게 더 강해서 그런지 좀 기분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요.
오, 감사합니다.
깜짝 놀랐네.
요거트 드레싱 한 번씩만 드셔보실래요?
여기다가
제가 종이컵 드릴게요.
좋습니다.
종이컵에다 제가 살짝. 네.
혜영님 걸 뺏어 먹을래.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섞인 것보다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닌가요, 제가?
차라리, 네. 내 거 줄게요. <laughs> 네.
제가 긴장이 됩니다. 대리님.
네.
<laughs> 무서워.
<laughs> 요거트 되게 신선하다.
어떠세요?
근데 요거트 향이 너무 안 느껴져.
요거트, 예. 아, 진짜요?
요거트 향이 너무 안 느껴지고, 그리고 깔라만시 향도 잘 안 느껴져요.
아, 진짜요?
네, 오히려 서로 만나서 반감되는 느낌? 차라리 오리엔탈이 향이 더 확 살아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뭐뭐 넣은 것 같아요, 저거? 저거 어떻게 만든 것 같아요?
글쎄요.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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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설마 우리 마시는 요거트는 아니겠지?
저게 제가 우유에다가 깔라만시 톡스 넣고 거기에 저희 그 요거트 파우더 넣었어요.
콜라겐 요거트.
콜라겐 요거트?
그냥 TU 요거트요.
깔라만시를 조금 더 늘리고 이렇게 해서 약간 끈적거리게 하면은 좋았을 것 같거나, 아니면 저희 마시는 요거트 쓰시죠.
오. 오, 오.
<laughs> 차라리.
아, 괜찮은데요?
<laughs> 네.
오, 괜찮은데요?
네.
좀 더 꾸덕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차라리 저희 마시는 요거트나 그릭 요거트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아. 혜영님 너무 저한테 거짓말로 평가해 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대리님, 그러면은 깔라만시 톡스 어떻게 해서 먹어야지 제일 맛있는지.
네. 깔라만시 소스요?
네. 그거 제가 받았는데 지금 한 0.5리터 정도 남았거든요. 그거 어떻게 먹어야 제일 맛있을까요?
그냥 집에서 먹을 거면 일단 설탕을 타요. 그리고 탄산수를 넣어요. <laughs> 그리고 얼음을 넣어 먹어. 그게 제일 맛있겠네요.
아, 그냥 탄산수에 그냥 마시는 게 제일 낫다?
네. 그렇죠, 그렇죠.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게 훨씬 더 요즘 여름에는 상큼하게 먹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과장님, 제가 요거트를, 아, 요거트가 아니라 드레싱을, 얘가 그 오리엔탈 드레싱이고요.
네.
얘가 요거트 드레싱인데 뭐 더 좋아하세요?
네. 요거트요.
요거트? 이거 드셔보세요.
네.
근데 이게 제가 다른 분들한테도 여쭤봤는데 요거트 드레싱이 그렇게 반응이 좋진 않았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너무 많이 따랐나? 너무 많이 따랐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 드셔도 돼요.
오, 잘 먹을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이거 나눠 먹을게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샐러드 많이 먹으니까.
네네네. 네.
고마워요.
맛점하세요. 저 근데 너무 감사해서 그러는데 다음에 제가 도시락을 준비해 온다면 점심시간에 뭐 드시는 거 좋아하세요? 선호하시는
저는 샐러드
메뉴. 샐러드? 아, 샐러드 다이어트 하세요?
최근에 네, 여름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요.
고추가
저도 많이 먹으면 좀 물려가지고 간단하게 요거트 볼.
네. 요거트 볼? 다들 가볍게 드시네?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물리니까 도시락 먹으면 샐러드 먹는데 또 샐러드만 먹으면 조금 이제 약간 당이 떨어질 때가 있어서 가끔 그래놀라 같은 거 좀 뿌려가서 같이 먹으면 더 좋더라고요.
아, 에, 에, 에. 그래놀라. 제가 이거 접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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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요.